이십육 번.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
때리고 있습니다.
이,
화를 내고 있습니다.
삼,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
때리고 있습니다.
이,
화를 내고 있습니다.
삼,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번.
날씨가 어떻습니까?
일 번. 아주 맑습니다. 이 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삼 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사 번. 바람이 많이 붑니다.
날씨가 어떻습니까?
일 번. 아주 맑습니다. 이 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삼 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사 번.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십팔 번.
모두 얼마입니까? 일 번 이천 원입니다. 이 번 오천 원입니다. 삼 번 천삼백 원입니다. 사 번 천오백 원입니다. 모두 얼마입니까? 일 번 이천 원입니다. 이 번 오천 원입니다. 삼 번 천삼백 원입니다. 사 번 천오백 원입니다.
이십구 번.
호텔은 어디에 있습니까?
일. 은행 안에 있습니다. 이. 편의점 위층에 있습니다. 삼. 백화점 건너편에 있습니다. 사. 서점과 은행 사이에 있습니다.
호텔은 어디에 있습니까?
일. 은행 안에 있습니다. 이. 편의점 위층에 있습니다. 삼. 백화점 건너편에 있습니다. 사. 서점과 은행 사이에 있습니다.